그냥 여러분 제가 미친놈이 되겠습니다. 그냥 제가 그냥 여러분 미친놈이 되겠어요. <laughs> 지금서부터 제가 얘기하는 건 여러분, 대한민국 일반적인 정치평론에서는 내지는 언론에서는 절대로 얘기를 못하는, 왜냐하면 이런 얘기를 하면 그냥 퇴출되거든요. 저 개새끼 여의도 바닥 근처에도 못 오게 해 라고 퇴출되고, 기자 풀에서도 퇴출되고, 그냥 그러는 내용이기 때문에 절대로 여의도 바닥에 있는 <laughs> 기자나 평론가들은 얘기를 못하는 건데, 저는 다이렉트로 갈기겠습니다. 자, 이게 문제인 겁니다. 이게 여러분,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이게 여러분 보세요. 대통령실 인사사령탑 주진우 이상휘 의전비서관 김일범 거론 이렇게 나왔죠. 4월 18일입니다. 여기서 여러분 주진우 부장검사입니다. 주진우 부장검사 이렇게 돼요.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아끼는 검찰 후배죠. 부장검사 출신으로 나와서 인사검증이나 기타 등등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상희님은 전 국회의원이고 친이계고 이렇게 되지요. 자, 문제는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되면 요 이상희님이 지금 인사에서 배제되고 있습니다 라고 알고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저 인사검증과 인사사령탑이 윤석열 당선인이 검찰 쪽으로 검찰의 무게를 실어주고 있어요. 네, 그 다른 주진우예요. 그 주진우 기자 아니고 주진우 검사예요. 검사. 이 동명이인. 여러분들이 아는 그 나꼼수 주진우 아니고요. 주진우 검사. 자, 제가 미친놈입니다. 제가 미친놈인데요. 제 경험이에요. 제가 캠프에서 상임고문이었다고 했잖아요. 캠프였고 제가 TF팀의 상임고문이었어요. 그 TF팀은 조직표에는 있는데 저거 누구야? 라고 다들 몰라? <laughs> 이렇게 됐던 TF팀의 상임고문이 저였어요. 원래는 그 TF팀의 팀장을 그냥 제가 할까도 했는데, 아, 제가 하면 또 지랄이 나니까, 그러니까 상근하고 뭐하는 팀장님은 따로 있고, 그리고 제가 몇 개 팀을 제가 구성이 될 수 있었는데 그때 이제 그 준석이가 컴백하고 뭐 몇 개가 되면서 제가 한 3개 팀의 팀장 겸 컨트롤을 하는 그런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맡을 뻔했는데 그냥 한 개 팀만 하게 됐어요. <laughs> 이게 이렇게 되는 건데 그때 그렇게 됐을 때 제가 대통령 당선인하고 면담을 하고 나오고 권성동 의원하고 면담하고 그 다음에 윤 당선인하고 면담하고 그 다음에 실무적으로 그 팀을 만들고 사람들을 이렇게 캠프에 들이고 할 때 그때 제가 실무자로 만났던 분이 이상희 전 의원이에요. 이제 저는 여러분 이제 저 새끼는 다시는 여의도 바닥에 들이지 마 이렇게 되는 겁니다. <laughs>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자, 그랬는데 지금 인사나 기타 등등에서 국민의힘 사람들이나 이쪽 라인이 밀리고 정리가 되고 그 다음에 검찰 쪽, 그러니까 그 일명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임명이 되는 순간 어떤 술렁임이 있었냐면, 야, 한동훈이 박철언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동훈이 박철언 되는 거야? 라는 술렁임이 있었어. 그러면 인사도, 그리고 국무회의에 들어가잖아요. 국무회의의 주도권도, 이게 국무회의가 법무부 장관이라고 법무부 얘기만 하는 게 아니에요. 국무회의는 그 각 부서에서 나와 있는 안건들을 다 같이 토론을 하는 건데, 야, 국무회의에서 지금 모든 시선이, 그러니까 국무회의에서 누가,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딱 있고 국무회의에서 한동훈이 이렇게 발언을 하면 다들 하면서 오, 이렇게 모든 장관들이 한동훈 발언을 할 때마다 하고 그 반짝반짝 아이고 내 새끼 하는 러블리한 그 눈빛을 보면서 야, 한동훈이 국무회의의 원탑이 되겠구나. 응? 뭐 지금은 뭐 장제원이 측근, 뭐 권성동이 측근, 윤한홍이 측근, 뭐 윤핵관, 뭐 3대 윤핵관 뭐 이러고 그 중에서도 뭐 장제원이 치고 나가네 막 이런 얘기들이 막 돌지만, 그러면 결국은 대통령이 집권을 하고 나면 야, 인사도 지금 주진우하고 일명 서초동 팀이거든요. <laughs> 주진우하고 일명 주진우하고 뭐 이런 쪽이 되겠구나 막 이런 쪽으로 되는 거야.
아, 저는요. 저는 그때 개겼단 말이에요. 저는 이 선거 과정에서 여러 사람한테 개겼어요. 진짜 많이 개겼거든요. 그 신지혜 사건 때는 또 진짜 많이 이 새끼 미친놈인가 할 정도로 개기고 다 됐어요. 안 해, 안 해 막 난리치고 여러 사람하고 막 들이받았어요. 저는 왜 그때 들이받을 때 어떤 심정이었냐면 대통령 당선만 시키자. 아우, 저 아저씨들 말귀도 못 알아듣는 아저씨들 뭘 설득을 해. 그냥 들이받아. <laughs> 그 들이받고 제가 알고 있었어요. 난 이렇게 들이받았으니 당선이 되고 난 다음엔 농공행사 아니고 인수이고 모르겠다. 멀리 도망가야 된다. 안 그러면 뒤지니까. <laughs> 들이받았던 거에 대한 대가는 가혹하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저는요, 분명하게 얘기하는데 저는 국민의 참모고 여러분의 참모지 정치인의 참모가 아니야. 정치인들이 나한테 돈으로 보상? 돈으로 매수를 해? 업자 뭐 그런 어떤 미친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던데 여러분들이 나한테 슈퍼챗과 광고와 기타 등등으로 주는 돈이 얼만데 정치인이 나를 돈으로 매수를 해. 저는 여러분의 참모입니다. 여러분의 참모고 국민들의 참모고 내가 이제 이 나라 사람들의 원인들이 정치를 국민들이 원하는 민심이 정치에 관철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지 누구를 안에 있는 사람들이 나 먹고 사는데 근데 근간도 아니고 내가 그 사람들을 그렇게 존경할 만한 누구가 있지도 않아. 그 사람들 추종하지 않는다고요. 그런데 응? 그런데 지금 돌아가는 꼬라지가 윤석열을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분이 조금 전에 이제 채팅창에서 이런 얘기가 나요. 국회의원들이 나라를 팔아먹는다 그러는데요. 아니에요, 여러분. 나라를 팔아먹는 게 아니라 지들이 나라를 먹는 거예요. 나라를 먹는 겁니다. 나라를 먹는 거고 사실상 내각제를 하는 거예요. 지금요. 사실상 그러니까 윤석열을 등신 만들고 사실상 내각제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 꼬라지가. 간단하게 얘기할까요, 여러분? 국민의힘에는 언제고 배신할 인간 20명은 상시대기 중이라고. 20명이 넘어가면 탄핵이 되는 거고요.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해도 법안을 통과시킬 수 있는 거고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국민의힘에는 언제고 배신할 인간 20명은 상시 대기 중이고, 이 새끼를 품으면 저 새끼가 튕겨나가고 저 새끼를 품으면 이 새끼가 튕겨나가서 윤석열 당선인 입장에서 국힘을 모두를 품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 이 새끼 품으면 저 새끼 삐지고 저 새끼 달래주면 저 새끼 삐져서 항상 20명은 상시 이탈해서 민주당하고 붙어먹을 인간들이 상시 대기 중인 정당이라고. 수수님 감사합니다. 이러면 윤석열 당선인, 그럼 윤석열 당선인 정치를 해서 자기 그 권력 기반이 있어요? 없어요. 윤석열 당선인은 1년 정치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윤석열 당선인이 가지고 있는 권력 기반으로 쓸 수 있는 엄청난 조직이 있죠. 검찰이죠. 윤석열 당선인은 검찰 조직을 가지고, 그러니까 정치 조직이 없다 없다 그러는데 검찰 조직을 등에 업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 검찰을 여야가 야합으로 부수는 거예요. 그 검찰을 여야가 야합으로 부수는 거라고요. 당선인의 손발, 당신은 우리 말고 다른 옵션 없어. 우리 말고 다른 옵션이 없어. 미안한 얘기지만 국민의힘의 윤석열 개라고 했었던 사람들도 당신은 우리 말고 정치 못해라는 그런 개꼬장을 부릴 언제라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봐야 돼. 그리고 제가 얘기하지만 저는 제가 틀릴 수도 있지만 제가 지금 보는 상황에서는 인사에서 주진우 검찰 쪽으로 지금 또 인사 누구 오고 있는 사람들 다 검찰 쪽 사람들 얘기 나오고 그러면서 이 인사 쪽에서 뭐 이상일 전 의원이라든지 국민의힘 뭐 친이계라든지 뭐니 다 여기서 이제 이재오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봐야 돼요. 이재오가 이가 삐딱선 나오면서 윤석열에 대해서 비토를 한다. 그렇게 되면 그리고 마포포럼 움직임 이렇게 보다 보면 어떻게 된다? 아하, 인사와 예산을 자기네들 이권을 자기네들이 틀어주려고 하는 거구나. 그거를 니네가 아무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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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내가 직접 관리할 거라고 윤석열 당선인이 이건 내가 직접 챙긴다라고 하는 순간 얘네들은 언제든지 쿠데타할 준비가 돼 있다는 거지. 리세님, 제가 틀렸으면 뭐가 맞는지 얘기를 해보든가.
왜 이재오 할배가 윤석열과 한동훈을 욕할 것 같아? 자기가 이해찬이 돼야 되는 거거든. 그런데 그게 그럴 수 있는 그게 이빨이 먹힐 수 있는 그게 안 들어가거든. 저는 그래요. 이건 누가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뭐 이런 거에서 권력투쟁은 여러분 늘상 있는 거야. 다 좋아. 권력투쟁은 늘상 있는 거고 다 좋고 뭐 언제든지 저는 오케이야. 그게 정치의 기본이니까. 그런데 검수완박 같은 거, 민주당이 주도하는 이런 거에서 밑장을 빼지 말라고. 내부 싸움은 내부 싸움으로 하지 민주당을 끌어들여서 내부 싸움에서 승리하겠다라는 그런 발상을 했기 때문에 탄핵이 벌어진 거면, 그리고 그 고생을 했으면 민주당 치하에서 고생들 안 했나 봐. 누릴 걸 다 누리고. 그러니까 이러겠죠. 민주당이 하는 지랄에 함부로 협력하지 말라고. 아, 역시 멀리 있길 잘했어. <laughs> 멀리 있길 잘했고, 모두가 저 새끼는 족밥이야 라고 얘기하는 이 포지션이 너무 좋아. 왜? 할 말 다 할 수 있잖아. 내가 공직에 안 가는 대신, 뭐 공중파도 안 가, 됐어, 됐어, 다 필요 없어 라고 하는 대신 뭐를 얻었다? 나는 내 생각을 다이렉트로 지를 수 있는 자유를 얻었지. 어디 보자고요. 이 권력투쟁이나 기타 등등이 흘러가는 방향에서 어떻게 되나 보자고요. 누가 나를 말릴 거야? 뭐 죽일 거야? <laughs> 죽일려나? 나 해외 나가서 할까? 와, 정권 교체를 해놔도 개지랄들은 끝나질 않네.